반갑습니다. 올해 영산선학대학교 2학년으로 편입한 이정도입니다. 출신교당은 서울 안암교당이고 추천교무님은 규산 이광규 교무님입니다. 저는 교무님 못지않게 살아가는 부모님을 보고 자랐습니다. 독경과 목탁소리는 학창시절 제 알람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교무님들과 교도님들의 치열한 공부 도량이었고 스승님들의 숙소였으며 부모님이 애써 모아두신 돈은 언제나 원불교의 곡물이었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공부의 길로, 원불교의 길로 안내하시며 제용무역과 거진 출진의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이런 두 분을 보고 자라며 어렸던 저는 두 분을 이해하지 못했고 때론 원불교가 싫기도 했습니다. 제가 받을 사랑을 원불교에 빼앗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대산종사님이 지어주신 제 이름, 바른 길이라는 제 이름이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한때는 정복을 입고 쪽진머리를 한 이모 교무님이 대책 없이 순수해 보여서 원불교가 싫었습니다. 때로는 동산수도원 단칸방에 고모 할머니 교무님의 냄새, 그 청빈한 수도인의 냄새가 너무 갓난해서 원불교가 싫었습니다. 한때는 미국 개척교당의 그 쓸쓸함과 외로움이 너무 가여워서 원불교가 싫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대학에 갔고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회사에 갔고 어린 나이에 억대 연봉자가 되었으며 부잣집 사위가 되었습니다. 삶은 안락했고 편안했습니다. 세상의 이론대로라면 저는 행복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무언가가, 중요한 무언가가 늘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질은 풍요로웠지만 그중 어느 것도 정신의 빈곤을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었던 저는 도망갔습니다. 일로 도망갔고 때론 술로, 때론 여자로, 때론 여행으로, 때론 바이크로, 때론 책으로, 글로, 카메라로, 목공으로 도망갔습니다. 저는 이렇게 허망한 것을 좇으며 살아왔습니다. 내게 이미 있는 것보다 없는 걸 봤고 가까운 곳보다 먼 곳을 봤습니다. 어느새 삶은 이미 충만한 은혜가 아니라 채워야 할 깊은 구멍, 거대한 결핍이 되었고 삶은 유쾌한 기쁨이 아니라 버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부잣집 딸과 헤어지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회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쌓아 올린 것들이 무너지고 남았던 것마저 다시 무너지길 반복했습니다. 사라져가는 것들을 바라보며 절망하던 그때 딱 1년만 원불교의 모든 걸 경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평생 제 숙제였던 원불교를 제 두 발로 뚜박뚜박 걸어 들어갔습니다. 토요일은 안암교당, 일요일은 강남교당, 두 곳의 교당 법회를 매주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매주 정정 공부방과 모든 훈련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만큼 저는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교전을 읽는데 대종사님께서 한 글자 한 글자 쓰고 지우고 또 쓰고 지우며 제게만 몰래 보내오신 편지처럼 느껴졌습니다. 법문 하나하나가 시공간을 뛰어넘은 사랑이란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몇 날 며칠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이 법이 그토록 가까이 있었지만 그 가치를 몰랐던 참회의 눈물이었고, 질기고 질긴 숙연 속에 다시 내 집을 찾아 돌아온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다 깨달았습니다. 제가 겪은 것은 마음난리였고 저는 마음병 환자였으며 그 원인은 제가 물질의 노예였다는 걸 말입니다. 그렇게 지난날을 참회하고 물질을 선용하는 정신의 주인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진심으로 염원했습니다.
그렇게 교당을 열심히 다녔지만 갈증이 채워지긴커녕 나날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 공부 더 하고 싶고 매일 공부하고 싶고 죽을 때까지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음 공부 정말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랜 시간 고민했습니다. 왜 나는 대부분의 청년들처럼 일주일에 한 번 교당 나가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가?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갈증은 여전한가? 남들처럼 다시 일을 하고 다시 누군가를 만나고 또다시 무언가에 의미 부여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삶과 아무런 차이 없는 그 무의미한 반복, 끝도 없는 윤회의 쳇바퀴를 다시 이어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허망한 100년을 사느니 진실한 5년을 살아라. 허망이 무엇인지 아는 제게, 진실하게 살고 싶은 제게 아버지의 말씀은 깊은 울림이 되었습니다. 제가 전무 출신의 길을 가려는 것은 이 몸과 마음 편하기만 바라거나 행복을 찾기 위해서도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 모두를 초월해 대종사님 하시던 일을 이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정신을 물질 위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약자에서 강자로 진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단 한 사람만, 내 가족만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앞에 이 세상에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크고 너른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온갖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성불제중의 서원을 이루어내고야만은 대종사님과 선지님들의 그 당당함과 떳떳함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이야말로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영산에서 홀로 바람을 벗삼아 정관평을 내려다보면 무한한 감사함이 몰려옵니다. 제가 발 딛고 서 있는 바로 그곳에서 지난 110년 원불교의 역사가 시작되었고 선지님들의 피와 땀과 눈물과 꿈이 켜켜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 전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갖은 고생 다하시며 대종사님의 손이, 대종사님의 마음이 되어주신 교무님들과 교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이 회상을 지금껏 소중히 지켜주셨기 때문에 제가 공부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이제야 처음으로 진실되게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대종사님의 손이 되고 대종사님의 마음이 될 차례입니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